또 만났네. 또 속이 난 것처럼 또 만났네. 폭소남. 진짜 노래할 때 음악 좀 줄여주세요. 오늘 음악 감독님 바뀌셔가지고. 아, 감독님이 드시는 거구나. 그럼 좀 똑바로 하란 말이야. 이쪽으로 소리가 들려요. 감독님하고 제가 소통할 수 있어가지고. 윙크 해달라고요? 2층도 찍고 계세요? 자, 2층을 위해서 하나, 둘, 셋. 한다. <laughs> 자, 여기서 하나, 둘, 셋. 로또 번호 모른다고요, 저. 아, 자꾸 로또 번호 아무거나 골라달라고? 글쎄, 몇 번까지 있죠, 로또 번호가? 45번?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? 콘서트 오려고 매일 사신다고요? <laughs> 그 5,000원이라도 아끼셔야 되지 않을까요? 안 돼, 안 돼? 당첨이 되신 적은 있으세요? 없어요, 한 번도. 사랑이 콩깍지 씌어버렸어. 나는 나를 어쩌면 좋아. 세상을 살다 보면 날 사랑해준 사람, 또 내가 원하는 사람도 있지. 사랑을 받는 것도, 아, 노래 자꾸 들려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정을 잡기가 힘드네요. 고민 있다고요? 무슨 고민? 어떤 거요? 아, 팬사인회 100명 못 들어오실까고요.
맞아.
잠을 못 자겠다고요. 아, 그래요. 그럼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봄나게 살 거야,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. 2층도 준비되셨죠? 2층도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알아요. 다 찍으셨죠?